자, 코스모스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자, he lived in a time. 어떤 시대에 그는 살았었습니다. 어떤 시대냐면 when the human spirit, 인간의 어떤 영혼이 was fettered. 자, 수동태죠. fetter는 이제 구속이란 뜻이니까 be fettered 하면은 구속되어져 있다 이거죠. 그리고 the mind, 인, 어떤 인간의 마음이죠. human mind 또한 chained, 묶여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미콜론이 있습니다. When the 어, ecclesiastical, 발음 되게 어렵죠. eccl, eccl 이걸 eccle로 읽어야 돼요. ecclesiastical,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eccl, 잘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ecclesiastical. ecclesiastical은 기독교란 뜻입니다. 기독교. 기독교적인 이겠죠. 기독교적 혹은 기독교적 어, pronounce pronouncement, 기독교적인 어떤 pronounce 발 공표죠. pronouncement는 공표입니다. 어떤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거. of a millennium, millennium 천, 이게 millennium은 보통 천년을 의미해요. 밀이 있어서 이게 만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어, 천년을 의미합니다. 또는 two, two니까 이천 년이죠. Early on, 이천 년 early. early가 여기서 말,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천년 또는 이천 년 전에 어떠한 그 ecclesiastical, ecclesiastical한 공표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꽤 오래전에 공표된 거예요. ecclesiastical한 pronouncement는 천년 또는 이천 년 전에 공표된 거예요. early, 그러니까 일찍이란 뜻이니까 어디 on scientific matters, 과학적인 어떤 문제들에 관해서 천년 혹은 이천 년 전. 그러니까 음, 이걸 일단 다 읽어보고 제가 한꺼번에 설명드릴게요. Were considered, 여겨졌습니다. More reliable, 훨씬 믿을만하게 여겨졌습니다. Than 뭐보다 contemporary, 동시대에 어떤 발견된 made with technique, 어떤 기술이죠. 기술에 의한 어떤 기술에 의한 발견보다도 더 어, 믿음직하게 여겨졌습니다. Unavailable to the ancient, 고대에는 이용할 수 없었던 어떤 기술이죠. 자, 일단 요 문장만 딱 보면은 일단 기독교의 힘이 굉장히 막강하던 시대임을 알 수 있죠. 자, 그가 살았던 시대, 이 그는 여기서는 요하네스 케플러를 말하죠. 케플러. 자, 케플러는 천오백칠십일 년 독일에서 태어나신 분이죠. 독일에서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이 당시의 사회 분위기를 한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천년, 천오백 년이면 천 년 혹은 이천 년 전이면 언제죠? 기원전이겠죠. 기원전까지 올라가죠. 그러니까 알렉산드리아가 에 있는 도, 대도서관이 불타서 알렉산드리아가 이제 멸망한 이후 기독교가, 기독교 때문에 사실 멸망한 거죠. 인간의 어떠한 마음속에 파고든 기독교라는 그 뭐라고 할까요? 그 특이한 어떠한 마음 때문에 그 과학 문명이 일단 그때 파괴되고 이천 년간 거의 이천 년을 어, 인간의 정신세계를 지배했던 어떤 사상 체계죠. 뭐, 물론 지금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많이 약해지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여기 이제 지배될 수 있, 있는 사람 혹은 지배되어 있는 사람들이 꽤 많죠. 왜냐하면은 계속 종교는 인간의 약한 부분을 건드리죠. 그러니까 비겁한, 제 생각에는 그냥 비겁한 좀 방식인 것 같아요. 이런 종교에 의존하는 것 자체가. 자, 그건 이제 격가지로 샌 이야기고, 이 부분을 일단 그냥, 어, 사실 그대로 어, 읽어보자면은, 이제 케플러는 살았어요. 어떤 시대냐면 인간의 어떤 영혼이나 그런 것들, 마음이 구속되고, 어, 억압되고 이제 구속된 그런 시대죠. 속박된 시대. 그건, 어, ecclesiastical한 공표. 그러니까 언제냐면 뭐 기원, 어, 예수가 태어난 뭐 그 시대라고 합시다. 그 시대라고 하면은 한 이천 년 전이겠죠. 이천 년 전, 이천 년 전에 기독교가 엄청 창궐을 하죠. 그러니까 로마의 어떤 필요에 의해서, 정치적인 필요에 의해서 어, 어, 창궐을 합니다. 그래서 전 유럽을 다 휘덮죠. 이 기독교가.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어, 하나로 통일하기 위해서, 어떤 정신세계를 통일하기 위해서 그때 몇 가지를 이제 공표를 하죠. 뭐 천동설이라든가 이런 걸 그때 다 공표를 합니다. 그랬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고대 이천 년, 이천 년 전이면 이제 고대에 들어간다고 보죠. 그때는 어떤 알 수 없었던, 이용할 수 없었던 새로운 기술들이 이제 나옵니다. 많은 뭐 망원경 같은 거 이제 나오게 되죠. 아랍에서 이제 발견, 망원경을 썼으니까 그런 거에 의한 새로운 발견들이 있어요. 뭐 흔한 예로 이제 갈릴레이, 갈릴레이가 그 목성을 발견하고 목성에 있는 위성, 네 개의 위성을 발견하죠. 이오, 칼리스토, 에우로, 에우로파, 그 다음에 가니메드인가요? 그렇게 발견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걸 발견하고 나서 어, 왜 목성에도 이런 달들이 있을까? 마치 태양처럼, 목성이 마치 태양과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천동설을 의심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제 지구 주변에 모든 게 돌아야 되는데, 아, 이때 갈릴레이는 태양 같다는 생각이 아니라 목성을 이제 지구 같다고 생각했겠죠. 지구가 거느리, 행성을 거느리고 있잖아요. 이때 기껏 해봤자 뭐 대여섯 개 거느리고 있었을 겁니다. 달까지 포함하면 뭐 한 일곱 개 되겠네요. 그런데 망원경으로 보니까 목성도 똑같은 달들을 멋지게 거느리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 실제로 망원경을 보면은 바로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뭐 그러, 그랬을 때 그러한 발견들, 이런 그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말한 목성의 발견, 목성의 달의 발견 같은 것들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천동설이라는 이 천년 전, 이천 년 전에 어, 공표한 이 교회 ecclesiastical한 pronouncement가 모두 그것들을 어, 억압한 거죠. 없애버린 거죠. 물리칠 수 있었던 거예요. 뭐 왜냐하면 그 천년 전에 그 허황된 발표, 천동설이나 뭐 기독교적인 어떠한 사상 체계가 훨씬 더 믿을만하게 여겨졌던 시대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케플러가 살던 시대는 그냥 그야말로 깜깜한 암흑 세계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Science was a barren. 과학은 뭐 불모지였다라는 거죠. 이건 이제 barren은 메마른이란 뜻이니까 불모지였습니다. Of the idea, 어떤 생각인데 어떤 생각이냐면 the underlying, 근본적인 거죠. Of phenomena of nature, 내 자연 현상의 어떤 근본이 되는 자연 현상의 어떤 근본, 뭐 물리 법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리 법칙들은 might be have law of physics, 물리의 어떠한 법칙 여기 있네요. 법칙일지도 모르는 어, 자연현상의 그러한 근본들은 근본적인 어떤 생각들이죠. 생각들은 was barren, 말라 붙어버렸겠죠. 그러니까 과학 자체가 이때는 거의 어, 완전 사막 같은 전혀 과학이라고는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에 이제 케플러가 태어났다는 거죠. 정말 운이 없는 분이죠. 자, it was a kind of boot camp. 그리고 이제 케플러는 어, 어디로 갔냐면 뭐 이 당시에 과학이 없으니까 신학교를 갔어요. 그래서 boot camp는 뭡니까? 그 컴퓨터 부팅한다고 하죠. 부팅. 그러니까 새로 켜는 거죠. 그러니까 boot camp는 예를 들어 신병 훈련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신병 훈련소. 그래서 그거 일종의 boot camp로 갔어요. 그 training young mind. 그러니까 젊은 어린 아이들이죠. 젊다기보다는 이건 young mind는 이제 어린 아이들을 어, 트레이닝 시킵니다. 훈련시킵니다. In the use, 사용하는데 of theory, theological한 weaponry, 무기로서 어떤 이론적 무기로 사용하는데 젊은이들의 어떤 정신 세계를 단련시키는 거죠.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against 대항하기 위한 거죠. The forest, 아, fortress죠. Fortress. 성, 이건 성채죠. 요새나 성채. Fortress of Roman Catholicism. 자, 이 카톨릭이 이 당시에는 그러니까 최대의 아, 어떤 성 거대한 성채였죠. 그거를 이제 공격하는 무기로서 젊은이들을 트레이닝했다. 그러니까 여기는 어딜까요? 이, 자, 이게 카톨릭이면 케플러가 다니는 데는 개신교예요. 자, 개신교가 독일에서 일단 먼저 시작됐죠. 그러니까 과학까지는 안 가더라도 일단 케플러는 이 구카톨릭 쪽보다는 이 개신교 쪽에 기울어진 사람이죠. 물론 지금은 뭐 카톨릭이나 개신교나 다 거의 비슷해졌죠. 카톨릭은 뭐 한국에는 거의 어떻게 되어 있죠? 교회로 바뀌어 있죠. 이 교회는 뭐 그냥 수익단체라고 할 수 있죠. 그냥 수익, 수익을 얻기 위한 어떠한 창구로서 이제 교회를 사용하고 했는데 이 당시도 비슷했어요. 면죄부를 팔고 거기 그거에 대한 이제 수익을 올리는 사업에 골몰을 했죠. 왜냐하면 돈 벌기 쉬우니까 그게. 그렇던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 일단 어, 요 정도만 봐도 케플러는 어느 정도는 어, 구체제에 대한 약간 반감을 갖고 있는 성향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카톨릭보다는 이 카톨릭보다는 어, 개신교 쪽으로 어, 약간 흥미가 기울어져 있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는 어, repented, repented는 이거는 참회했다라는 뜻이에요. 참회. A thousand sins, 수천 가지, 뭐 한 천여 가지의 죄에 대해서 참회를 했어요. 그렇게 죄가 많을까요? 이 어린 학생이? 근데 일단 뭐 없는 죄도 있다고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no more wicked. 자, no more than이 있죠. No more than wicked. 그 사악한 거죠. 어떤 사악함이 있는데 another's, 어느 다른 사람들의 그 사악함 보다 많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른 사람들보다 사악함이 많지 않다. 이게 많지 않다고 해서 케플러의 이 천여 가지 죄가 다른 사람들보다 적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No more than은 얘나 얘나 대동소이하다. 그게 그거다. 이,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정도, 뭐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라고 보는 게 낫습니다. 다를 바 없는 어떤 그런 죄악들. 그러니까 사실 죄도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는 repented, 참회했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어떻습니까? 스스로 죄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어, 그런 객관적인 사유를 할 수 없는 일단 시대에 살았겠죠. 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이 어린 학생 케플러는 자신의 뭐 죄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그 많아봤자 다른 사람들 정도 지은 죄, 어, 죄가 있겠죠. 근데 굉장히 이제 이런 참회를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독실함을 알 수 있어요. 독실한 기독교 개신교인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어, despaired, despaired 이건 뭐죠? 절망한 겁니다. 그리고 절망했습니다. Of ever attaining an uh, salvation. Salvation은 이거는 이제 기독교 용어로 구원이란 뜻이에요. 어떤 구원에 계속하여 도달하려는 것에 대한 어떤 절망이죠. 자, ever가 있으면 ever는 한국말로 좀 설명하기 애매한데 뭔가를 계속하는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attaining 해야 돼. 구원을 끊임없이 구해야 된다. 이거 약간 뭐라 그러죠? 오이디푸스, 아, 오이디푸스가 아니라 그 부조리, 부조리함이 약간 느껴지죠. Ever는 그런 의미예요. 부조리함. 이 문장을 보고 어, 그냥 뭐 계속 구원을 구해야 되는 된다는 그게 왜 절망스럽냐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본질은 그거예요. Ever가 있으면은 구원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Ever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Ever. 뭐냐면 어, 이게 어디죠? 시지프스 신화죠. 시지프스 돌을 굴리는 것과 똑같아요. 구원은 여기 있어요. 구원은 있는데 여기 구멍이 하나 이렇게 뚫려 있는 거죠. 보이지 않는 구멍이. 그래가지고 시지프스가 이렇게 돌을 계속 뭐 이제 케플러가 계속 참회를 합니다. 수천 가지 죄, 있지도 않은 죄를 만들어서 참회를 해요. 그래서 돌을 여기까지 굴렸어요. 구원은 여기 있고. 근데 돌, 돌은 떠, 다시 굴러 떨어져서 이쪽에 가 있습니다. 이쯤 와 보면은 천 가지나 이제 참회를 했는데 돌이 다시 여기 있어요. 그럼 다시 내려가서 또 굴려야 돼요. 이게 ever attaining 한 상태예요. Ever attaining 한 상태는 계속 하는데 도달하지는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그 리, limit 어, 뭐 A가 영으로 가는 이런 상태인 거죠. 이런 경우 어떻습니까? A로 가, A, 그러니까 A가 영이 되는 건 아니죠. 그냥 계속 가고 진행하고 있는 상태지만 영은 아닌 거예요. 그런 상태와 비슷한 겁니다. 이 ever attaining은 그러니까 salvation에 도달하려는 어떤 attaining 하려는 그러한 노력은 있지만 계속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한히. 이건 무한대와 같아요. Ever는. 그러니까 그냥 절망하는 거죠. 무한대가 걸리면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자, 이 무한대를 끊는 거는 그러니까 뭐 죽음밖에 없죠, 사실상. 그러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죠. 자, God은 신은 become 되었습니다. For him 그에게는 more than a divine wrath 어떤 천상의 분노. 자, craving proposition 아, propitiation이고죠. 어, propitiation은 뭐냐면 속죄입니다. 이거 profit, profit, 그러니까 유감이란 뜻이죠. Profit, 그러니까 속죄란 뜻이 있어요.
속죄를 갈구하는 거죠. 이건 또 자꾸 종교적인 그런 단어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Craving propitiation이라고 합니다. 속죄를 갈구하는 그 천상의 신보다는 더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그거 이러한 그러니까 신보다 훨씬 더한 그에게는 어떤 더한 어떠한 존재였다. 그러니까 신이 케플러에게는 단순하게 일반인들은 이 정도에 이제 두려워서 벌벌 떨죠. 왜냐하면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어떤 갓이 있죠. 기독교가 말하는 갓은 인간을 벌주는 갓, 어, 신이죠. 일단 다 죄가 있다고 가정을 해버리죠. 죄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속죄하지 않으면 너희들 다 불지옥에 던져버리겠다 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리, 그리고 계속 미끼를 던져요. 어떤 악마를 하나 이렇게 악마들이 이렇게 이 세상에 떠돈다고 이야기를 하죠. 떠돈다고 이야기하면서 계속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또 어, 얘기를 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얘기는 이 사람이 안 해요. 이, 이 사람이 아니라 이 갓이 안 해요. 이 중간에 있는 이제 목사들이 돈을 받고 하죠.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거짓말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게 존재하지 않는데 이 사람이 이걸 얘기할 수가 없겠죠. 신의 부존재는 뭐 너무나 증명하기가 쉽죠. 왜냐하면 자, 악을 생각해 봅시다. 자, 악이 있고 신은 선하죠. 그리고 어때요? 전지전능하죠. 전지전능. 이게 있죠. 자, 신은 선하고 전지전능하다를 어, 가정하면 어떻습니까? 악을 벌해야겠죠. 근데 악을 벌하고 있지 않고 악은 세상에 존재한다고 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신은 자, 이, 이 명제는 그럼 틀리게 되죠. 그러면 신은 자, 악하다 하면 어떻게 되죠? 악하다 하면 이건 신은 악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신은 선한 거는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면 전지전능하지 않은 거지. 전지전, 전지전능하지 않은 게 되죠. 그래서 악을 벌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얘는 신이 아니죠. 그냥 선한 어떤 존재인 것 뿐이죠. 그러니까 신은 서로 이 전지전능이라는 말을 쓰는 순간 모순을 어, 내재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죠. 결국 뭐죠? 사람이 만든 거죠. 자, 신이 있다면 어, 지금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은 약간 어떤 자폐의 피해망상에 쩔어 있는 찌질이에 불과하죠. 굉장히 찌질한 어떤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어디 숨어가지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데서 어, 사람을 지옥에, 불지옥에 던져버리겠다고 이야기하는, 그 태어나, 태어난 바로 갓 태어난 갓난아기도 죄가 있다고 주장하는 미친 사람, 미친 어떤 존재죠, 이거는.
그런 존재인데 이 케플러, 케플러에게는 단지 그따위 존재가 아니었다는 거죠, 신은. 그러니까 뭐 본론을 말씀드리면 케플러는 이 신이 우주의 질서를 잡는 어떤 존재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훨씬 차원이 높았던 거예요. 그냥 개인의 어떤 죄나 물고 늘어지는 그런 찌질이가 아니라 우주의 어떤 운행을 어, 관장하는 그런 신이었다고 말한 거죠. 그야말로 케플러는 어떤 성격의 사람이냐면 쓰레기를 보고도 거기에서 필요한 것을 자기가 취, 뽑아서 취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인물이었던 거죠. 대단한 사람이죠. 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디 뭐 감옥에 던져놔도 필요한 것을 자기가 자기에게 이제 득이 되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어, 그런 사람이니까 이제 유럽을 구원했겠죠. 자, this 이러한 어, dangerous vision, 이러한, 근데 이런 케플러의 생각이 이제 굉장히 위험한 거였어요. First, insubstantial, substantial 어떤 물질이죠. 근데 물질이 아닌 거죠. in은 not의 의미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죠? 공허한 겁니다. 물질이 아닌 거니까. 공허함. As a memory, 기억처럼 공허한 거예요. 기억은 어, 과거에 존재했던 어떤 기억은 현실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죠. 그냥 추억할 뿐이죠. 그런 것처럼 어, insubstantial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 어린 케플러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우주, 신, 신이 우주의 질서를 창조하는 그런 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 한, 한 그러한 것은 위험한 생각이긴 했지만 공허한 기, 어떤 기억밖에 되지 않았다. 근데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become a lifelong 인, 어, 인생, 자기 인생 전체죠. lifelong이니까 인생 전체를 걸 만한 obsession. Obsession은 음, 집착이라고 보통 하는데 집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기 인생일 때 어떤 숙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꼭 이루고 싶은 어떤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the hubris, hubristic이죠. Hubristic. 이거 오만한 어떤 갈망이죠. 오만한 이러한 갈망은 이 당시 사람들 시각엔 굉장히 오만한 갈망인 거예요. Of a child, 어, seminarian. Seminarian은 어, 신학생입니다. 신학생. 그러니까 개신교 신학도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어린 개신교 신학도의 이러한 오만한 갈망은 were to carry, 이끌었습니다. 유럽을 바깥으로. 어디? Of the cloister, 회랑의 바깥으로. 이 회랑은 뭐죠? Of medieval thought. 자, 중세의 thought. 이거 뭐죠? 기독 그 카톨릭 구, 구교도의 어떠한 그런 단단한 이런 사고 체계의 회랑이죠. 이 cloister는 회랑이 뭐냐면은 저 앞에 이 vault라는 이야기를 하나 했죠. 이렇게 아치 형태를 크로스 시키면은 어, 굉장히 튼튼한 어떤 외, 외력에 튼튼한 어떤 들보가 생깁니다. 이렇게 좀 그림이 이해하기 힘든데요. 자, 그냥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긴 터널이 있어요. 터널이 있고 여기 이제 뭐 창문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개별적으로 이렇게 이거를 어, 작업할 때 어떻게 하냐면 기둥을 이런 식으로 세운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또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그러니까 전부 위에서 보면 이렇게 X자로 보입니다. 이거를 이제 볼트 구조라고 하죠. 볼트 구조. 그래서 이제 중세 성당들은 되게 아름다워요. 이게 볼트 구조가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뾰족한 것이 되게 많, 많습니다. 근데 이 회랑을 이 안에서 이제 걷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길다는 느낌을 받아요. 실제로 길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는데 정말 끝도 없이, 끝도 없는 건 아니겠지만 굉장히 길, 긴 어떤 느낌. 왜 이렇게 할까요? 교회나 성당을 이렇게 짓는 이유는 인간을 초라하게 만들기 위함이에요. 이 건물의 어떤 장대함이나 이런 걸로 인간을, 인간 스스로 위축되게끔 만드는 거죠. 위축돼서 신, 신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입구에서부터 느낄 수 있게 어, 건축 디자인을 한 거죠. 그런 이런 중세, 그래서 이 중세 사상을 이 칼 세이건은 cloister라고 비유를 한, 한 거죠. 비, 비유할 수 있겠죠. 근데 케플러는 그러한 긴 회랑에서 이 유럽을, 유럽 사람들이겠죠. 유럽 사람들을 캐리 아웃, 끄집어냅니다. 그 케플러의 삼법칙을 보면은 케플러는 이 케플러의 삼법칙을 생각해내면서 원을 포기하죠. 원은 이제 기하학에서 완벽한 어떤 도형이 되는데, 어, 티코 브라헤라는 그, 그 당시 최대 그 어, 관측가죠. 이 관측가의 관측 자 데이터를 어, 계속 연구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수학적인 식들을 만들다 보니까 아, 원이 자연계에는 완벽한 원이 없다는 거. 그래서 행성 궤도는 원이 아니라 이제 타원이라는 거를 밝혀내죠. 그래서 이제 케플러의 법칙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원궤도라는 거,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첫, 그 케플러의 법칙 자체는 천동설 기반에서 한 것이 아니라 지동설을 기반해서 한 거죠. 천동설을 벗어나는데 이천 년이 걸렸고요. 그리고 또 뭐죠? 원이라는 그 기하학적인 부분을 벗어나는데 또 이 케플러의 거의 전 생애가 바쳐집니다. 일단 어, 케플러에 대한 오늘은 이야기를 어, 많이 한 것 같고요. 여기, 여기서 마치겠고 한번 어, 읽어보시고 케플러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대단한 그 인생을 살았다는 걸 이렇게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